겨우 십팔 년을 걷고 십칠 년을 굴렀다. 나는 이제 꿈에서도 휠체어를 타고 있다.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지만 호선이 앞에서는 휠체어를 타는 것이 아무렇지 않았다.
준비됐어?
응.
간다.
아, 야! 같이 가! 너
응.
내가 임신하면 어떨 것 같아? 엉망진창이겠지?
누구에게나 일어나고 조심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그럼 제 장애가 원인이 될 수도 있나요?
나도 애 낳아봤잖아. 지금부터는 한 주 한 주가 달라. 고민해보고 알려줘.
너 부르는데? 반가워서. 번호 물어봐도 돼요? 이 나이에 임신한 친구가 잘 없거든요.
검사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들어.
우리 나갔다 올까?